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삶의 순간순간마다 여러분들과 늘 함께 하셔서 우리 주님께서 주신 은혜가 늘 가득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지난 2주 동안 시편 전체의 서론에 해당되는 1편과 2편 말씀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시편 전체의 그 서론에 해당되는 1편과 2편의 주제가 복 있는 사람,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또 그 내용에 대해서 1편에서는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사람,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또 지난주에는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가 하면 하나님의 통치를 따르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진정으로 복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두 편의 시를 포함해서 이제 시편 41편까지가 1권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제1권 했을 때 시편 1편과 2편 전체 서론에 해당되는 이 두 편과 포함해서 이제 41편까지가 1권인데, 이 41편까지 구성되어 있는 1권을 보면 모두 다 다윗의 시로 기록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시편 전체를 볼 때에도 굉장히 많은 시를 기록한 그런 사람입니다. 다윗이 쓴 시가 이제 학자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75편 정도로 봅니다. 그러면 시편이 150편까지 쓰니까 다윗이 쓴 시가 절반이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시를 쓴 거죠. 그리고 그 절반에 해당되는 75편 중에 또 절반이 넘는 수가 이 1권에 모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1권에는 다윗이 쓴 시가 기록되어 있는 그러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다윗이 쓴 많은 시들 중에 특별히 다윗의 생애와 관련돼서 어떤 사건과 연관이 되어 있는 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어떤 사건과 연관이 되어 있는지 표제어에 기록이 되어 있는 시가 약 14편이 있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3편은 그 시가 어떤 상황에서 기록되어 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첫 번째 시입니다. 그래서 오늘 표제어를 보면 3편 말씀 맨 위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에 지은 시. 네, 그렇게 되어 있죠. 다윗이 그 아들 압살롬을 피하면서 지은 시가 바로 시편 3편이라는 것이죠.
이 내용은 사무엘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하 15장 13절부터 17장 24절까지 보면 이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가 한번 살펴보면 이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자기가 왕이 되고 싶어서 이제 여론을 조성합니다. 사람들의 그 마음을 이렇게 훔치고 여론을 잘 이렇게 조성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다윗에게 반기를 들어요. 자기 아버지한테. 그래서 다윗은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압살롬을 피해서 이제 예루살렘을 떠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비참한 상황이겠습니까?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아들한테 배신을 당한 거잖아요. 그리고 그 배신이 뭐 약속을 안 지키거나 말을 안 듣거나 이런 종류의 배신이 아니라 아버지를 죽이려고 하니까, 아버지를 죽이고 왕권을 가지려고 하니까 얼마나 다윗의 마음에 큰 아픔이 있었겠습니까? 그렇게 이제 다윗이 예루살렘을 떠나서 압살롬을 피해 도망다니면서 지은 시가 바로 이 시편 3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쓸쓸하고 처량한 마음을 오늘 본문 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지금 다윗의 목숨을 노리는 대적들이 너무너무 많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윗의 목숨을, 다윗의 육신을 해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다윗은 지금 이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을 향한 이 공격은 단지 육신, 목숨을 향한 공격에만 그치지가 않습니다. 이어지는 2절 말씀을 보니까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도망다니는 다윗을 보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저 다윗은 절대로 하나님께 구원을 못 받아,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대적하여 말하기를 이 부분에 해당되는 히브리어 원어의 뜻은 빈정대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빈정대다. 그러니까 다윗이 아들한테 쫓겨서 여기저기 도망다니는 걸 보면서 사람들이 빈정대는 거예요. 저 아들한테 쫓겨가지고 도망다니는 저 처지를 봐라 이러면서 저 사람은 하나님께 은혜도 못 입을 거야. 하나님께 절대로 구원 못 받을 거야. 이러면서 빈정거린다는 것이죠. 여러분, 누군가에게 이렇게 빈정거리면 그 상대방은 마음에 큰 상처를 입습니다. 몸을 죽이는 것보다 어쩌면 더 큰 아픔을 겪게 되는 거예요. 마음이 죽어가고 마음이 병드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다윗은 몸도 마음도 세상으로부터 굉장한 공격을 받으면서 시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세상으로부터 이런 공격을 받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일로 인해서 우리의 몸이 공격을 당하기도 하고 우리의 몸이 아프기도 하고 또 어떤 상대방의 반응으로 인해서 내 마음이 공격을 당할 때도 있어요. 근데 이게 내가 잘못해서 그런 경우면 어느 정도 수긍이 가고 내가 고치면 되지만, 다윗과 같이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도, 내가 떳떳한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이 나를 향해서 빈정대거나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상처를 주거나 혹은 뜻하지 않는 일로 인해서 내 몸이 아프거나 이러게 되면 그런 세상의 공격 앞에서 우리는 속절없이 아픈 마음을 경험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우리가 이렇게 충분히 공감할 만한 어려움을 당한 다윗이 어떤 마음가짐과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았는지를 이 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 이 세상을 살면서 다윗과 같은 세상의 공격 앞에서 노출되어 있고 우리 또한 몸과 마음의 아픔을 경험하고 살아가지만 이 다윗이 걸어간 믿음의 길을 우리가 따라감으로써 하나님께 대한 우리들의 마음을 지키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무엇이냐면 다윗은 세상의 공격 앞에서 그러나의 신앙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오늘 1절과 2절 말씀을 보면 비참한 상황에 놓여있는 자신의 상황을 다윗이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3절 말씀을 보니까 다윗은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1절과 2절에서는 하나님을 향해서 비참한 자신의 모습을 토로한 다윗이 3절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하나님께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3절 말씀 앞부분에 번역되지 않은 단어가 있습니다. 히브리어 원어 성경에는 들어있는데 우리나라 개역개정판 성경에는 번역되지 않은 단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러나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나. 근데 이 그러나라는 단어가 새번역 성경에는 번역이 되어 있어요. 원어에 가깝게 번역된 새번역 성경에는 이 그러나라는 단어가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으로 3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럼 3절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은 나를 에워싸 주시는 방패, 나의 영광, 나의 머리를 들게 하시는 분이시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원어인 이 그러나라는 단어가 들어있다는 것이죠. 다윗은 몸도 마음도 세상으로부터 공격을 당하는 이러한 깊은 어려움 가운데 있었지만 그러나의 믿음으로 상황을 바꿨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죽이려는 사람들이 수도 없이 밀려들어오고 사람들은 자신이 구원받을 수 없다고 빈정대면서 그 마음을 괴롭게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나의 방패가 되셔서 막아주시고 나의 영광이 되어주시고 내 머리를 들게 하셔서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이 확신을 다윗이 갖고 믿음을 지켰던 것입니다. 이처럼 그러나의 신앙은 현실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이 그러나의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사실 다윗은 평생을 현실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봤던 사람입니다. 이 다윗과 관련해서 우리가 가장 선명하게 기억하는 사건을 꼽으라면 아마 대다수의 사람들이 골리앗과의 대결, 이걸 아마 꼽을 거예요. 그렇죠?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을 보면 다윗과 골리앗이 싸우는 이 장면에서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서 선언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상 17장 45절 보니까 이렇게 선포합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여기에도 그러나의 신앙이 숨어있는 것 아닙니까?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서 말하는 것은 바로 이거죠. 너는 칼과 창과 단창을 가지고 나를 상대하려고 나왔지만 그러나 나는 너와 똑같이 세상의 무기를 들고 너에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네가 모욕하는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는 너를 상대하겠다. 이것이 다윗의 선포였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현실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보면서 그 믿음을 지켜나갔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러나의 신앙입니다. 현실을 보면 좌절하고 쓰러지고 넘어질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소망을 가질 수 있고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다윗이 가졌던 그러나의 신앙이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다윗과 같이 몸도 마음도 공격을 당하면서 때로는 어려운 일을 겪더라도 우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러나의 신앙, 그러나의 믿음을 가지고 그 상황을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의 상황이 아마 우리에게 이 그러나의 믿음이 필요한 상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이미 다 겪고 계시는 것처럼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또 우리의 일상이 이렇게 제한되어 있습니까? 사실 교회도 그렇잖아요. 우리도 많이 이렇게 제한이 되어서 예배를 드리는 것에 있어서 전과 같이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는데 저 스스로도 굉장히 마음이 어려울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이 목사가 목사다울 때는 예배를 드리고 또 막 성경 공부도 하고 심방도 다니고 막 이럴 때 목사가 제일 목사다운 거 아닐까요?
근데 목사긴 목사인데 예배도 제대로 못 드릴 때가 있잖아요. 요즘 오후 예배 우리가 못 드리고 있잖아요. 또 주일도 1부와 2부로 나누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고, 심방도 멈춰 있고, 성경 공부도 다 멈춰 있고, 다 멈춰 있으니까 제가 목사로서 그런 마음이 어려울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과 현실만을 바라보면 좌절이 되고 실망이 되고 아픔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여기서 필요한 것이 바로 그러나의 신앙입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면 우리 주님께서는 이 상황을 뛰어넘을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코로나19로 인해서 혹은 여러분들의 어떠한 일들로 인해서 혹시 지금 다윗과 같이 몸과 마음에 세상의 공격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는 일상이 있으시다면 세상과 현실만 바라보고 좌절하고 낙담하지 마시고 그러나의 신앙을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다윗은 세상의 공격 앞에서 평안을 선택하고 평안을 누렸습니다. 지금 다윗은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서 대적들을 피해서 도망다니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 이런 상황 속에서 제일 위험한 시간은 언제냐면 밤입니다. 밤. 왜냐하면 밤은 극도의 불안과 위협에 시달릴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밤은 너무너무 위험한 시간이에요. 그래서 다윗과 같은 상황이 있는 사람이라면 잠을 자기가 어려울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5절 말씀에 보니까 다윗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잘 잤다는 겁니다. 잘 잤다. 지금 다윗이 언제 죽을지 모르는 도망자의 삶을 살고 있는데 잘 잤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이상하지 않나요? 다윗은 이처럼 대적들을 피해서 도망다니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평안함 속에서 잠을 청했고 잘 자고 일어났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도망자의 삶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그것은 조금 전에 우리가 함께 읽은 5절 말씀 뒷부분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계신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이에요. 세상과 환경은 나를 죽이려 하고 나를 넘어뜨리려 하고 나를 힘들게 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니까 나는 평안하게 잘 수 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6절 말씀에서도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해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천만 명이 나를 포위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나는 두려울 것 없다. 왜냐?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니까. 수많은 세상의 공격이 내 앞길을 가로막는다 해도 나는 걱정할 것 없다. 왜냐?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시니까. 이것이 바로 다윗이 세상의 공격 앞에서도 평안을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이었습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몸도 마음도 정신을 차릴 수 없을 정도로 힘겨울 때가 있을 겁니다. 이런 일 저런 일이 막 겹치기 시작하고 하나가 해결되면 또 하나가 터지고 조금도 쉴 틈이 없이 세상이 우리를 몰아붙일 때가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잠깐 멈추고 잠잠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평안을 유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62편 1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또 조금 내려가서 62편 5절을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세상은 정신없이 나를 공격하고 정신없이 내 삶을 휘몰아친다 할지라도 거기에 내가 휘둘리게 되면 그러한 세상의 공격 앞에서 우리는 속절없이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세상의 공격 앞에서 우리가 잠시 멈추고 우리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을 발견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내가 잠잠히 하나님을 바랄 때에 나의 구원이 하나님에게서부터 오고 내 소망이 하나님에게서부터 나온다는 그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도 지금까지 이렇게 지내오면서 수차례 어려운 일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어려운 일은 같이 한꺼번에 올 때가 많아요. 아이가 아플 때 갑자기 교회 일이 많아질 때도 있고 또 집안에도 여러 일이 생기고 이러면서 어려운 일이 갑자기 확 몰리게 되면 정신을 차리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내 마음을 잠잠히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며 내 마음의 평안을 찾을 때에 하나님은 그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결할 수 있는 우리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우리를 구원의 길, 소망의 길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공격 앞에서 분주한 우리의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평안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평안 속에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하게 될 것이고 그 주님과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하고 복된 삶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늘 가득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세상의 공격 앞에서 승리를 확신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7절 말씀 보니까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3편의 첫 두 구절을 보면 비탄과 탄식으로 가득 차 있어요. 지금 다윗의 이 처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나를 치는 대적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내가 너무너무 괴롭고 힘듭니다. 이런 비탄과 탄식으로 가득 차 있는데 시가 계속되면 계속될수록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하나님께 대한 확신이 생기면서 이 시의 마무리는 어떻게 됩니까? 승리를 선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마무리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하면서 승리에 대한 확신으로 가득 차 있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7절에서 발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 아까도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2절 말씀에서는 사람들이 다윗을 바라보면서 빈정거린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저 사람은 구원 못 받아. 저 사람은 다 틀렸어. 이러면서 다윗에게 빈정댔다는 거죠. 그런데 다윗은 그러한 빈정거림을 무엇으로 바꿨습니까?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 고백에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확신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내가 구원받지 못할 사람이라고 빈정거리지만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실 것이다. 세상은 나를 향해 조롱하고 손가락질하고 나를 비웃음거리로 만들었지만 하나님은 나를 붙드셔서 구원하실 것이고 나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세상에 보일 것이다. 이 믿음이 다윗에게 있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이 시를 보면 세상의 공격 앞에서 비탄과 탄식으로 이 시가 시작되었지만 결국에는 승리를 확신하며 이 시가 마무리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쩌면 우리의 삶과 닮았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처음에는 비탄과 탄식 있는 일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대한 신뢰가 쌓이면 쌓일수록 우리의 비탄과 탄식은 하나님께 대한 감탄과 찬양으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어쩌면 비탄과 탄식으로 시작된 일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을 붙잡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그 일의 끝은 하나님께 대한 찬양, 하나님께 대한 승리의 확신, 하나님께 대한 감탄, 이것으로 마무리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삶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은 이 시를 마무리하면서 8절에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이 고백이 왜 귀할까요? 다윗은 자신의 상황을 또 자신의 처지를 하나님께 고백하면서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나 좀 구해주세요. 이렇게 나에게만 집중한 게 아니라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자신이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거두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갔을 때에 그 복은 지금 다윗과 함께하고 있는 그 공동체 전체에 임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이 세상의 공격 속에서 좌절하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내면 그 복이 여러분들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가정에, 여러분들의 자손들에게, 여러분들이 속한 공동체에 주님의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로 하여금 여러분들의 가정에 복을 받고, 여러분들로 하여금 여러분들의 직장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여러분들로 하여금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교회가 된다면 그것이야말로 기쁘고 감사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이 다윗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 내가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살아가고 있을 때가 있지만 구원은 하나님께 있사오니 내가 주님을 의지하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신뢰하겠습니다. 나에게 하나님 함께 해주시되 주의 백성들에게, 내가 속한 가정, 회사, 직장 모든 공동체에 하나님의 복을 내려주옵소서. 이 고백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처럼 다윗은 세상의 공격 앞에서 그러나의 신앙을 가지고 그 신뢰를 바탕으로 평안을 누렸습니다. 그리고 비탄과 탄식으로 시작된 그의 삶이 하나님께 대한 승리의 확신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의 사람들은 다윗과 공통점을 가진 사람들이 있고 차이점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공통점이 있냐면 다윗이나 우리나 모두 이런 세상의 공격에 노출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건 공통점입니다. 또 하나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건 무엇이냐면 다윗이 믿었던 하나님이나 지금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나 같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따르다 보면 다윗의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길도 열어주셔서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세상에서 신앙생활을 하지만 실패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다윗과 차이점이 있습니다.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아십니까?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랐지만 실패하는 사람들은 중간에 하나님을 등지고 떠나간 사람들입니다. 또 다윗은 세상의 공격 앞에서 무릎 꿇고 기도했지만 실패한 사람들은 기도하지 않고 불평과 불만을 먼저 토로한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이나 우리나 모두 다 세상의 공격 앞에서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윗의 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세상의 공격 앞에서 승리할 수 있는 길을 가르쳐 주셨다면 우리 또한 그 길을 믿음으로 잘 걸어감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승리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삶이 비탄과 탄식으로 시작될지라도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셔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의 삶의 결말은, 우리의 삶의 결국은 승리와 찬양과 하나님께 대한 감탄과 함성으로 가득 찬 귀하고 복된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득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음을 기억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공격에 노출되어서 세상의 공격 앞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다윗과 같이 그러나의 신앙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신뢰를 바탕으로 평안을 누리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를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언제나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 삶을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